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백사십일 번째 단어는 지, 지탄입니다. 간략본임으로 삼 분 안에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탄의 사전적인 의미는 손끝으로 튀김, 튀김이 아니네요. 이 번 잘못을 지적하여 비난함, 이걸 훨씬 많이 쓰겠죠. 지탄이라고 합니다. 보통 지탄을 받다, 지탄하다, 지탄의 대상이 되다 정도로 쓰이고 있네요. 자, 그래서 지탄이라는 것은 손가락으로 튀기거나 아니면 손가락질 하는 그런 모양, 혹은 이 탄자를 음, 탄핵하다 혹은 비난하다의 뜻으로 쓰이면 손가락질로 비난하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 가리킬 지자입니다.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되겠네요. 가리킬 지자. 한중일 삼국이 똑같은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글자는 탄할 탄자입니다. 장음이네요. 자, 활궁자 먼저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호단자죠. 그래서 이게 탄할 탄자, 튀기다, 튕기다, 비난하다의 뜻이 모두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해설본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지탄이란 표현을 똑같이 쓰는 예, 언어가 있나 봤더니 일본어가 유일했습니다. 지단이라고 돼 있고요. 중국어와 영어는 당연히 다르죠. 중국어에서 지탄이라는 표현은 쓰지 않고요. 指责 혹은 斥责 정도로만 씁니다. 지책, 척책 정도로 예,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영어로 보니까 예, criticism 혹은 criticize 해서 동사로도 쓰죠. 혹은 좀 문어체로서 그래서 censure라는 표현도 쓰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백사십일 번째 지탄이란 표현은 손가락 지자에, 그렇죠? 그다음에 탄환, 아유, 탄자, 활궁자 써야죠. 탄할 탄자를 쓴다, 지탄이다, 손가락질하다의 뜻이다 라는 걸 알아보았습니다. 일단 간략본 여기까지고요. 좀 자세한 사항을 원하시는 분들은 해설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